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요즘에 아주 이 구독자분들 늘어나는 속도가 뭐랄까 어, 일단 제 달리기보다는 빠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일단은 사만 지금 이천 분을 넘어섰는데 이거를 어떻게 주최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말인즉슨 혹시 지금 아직도 구독하기 버튼을 안 누르신 분이 계시다면 밑에 구독하기 버튼 좀 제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저는 아마 비행기 안에 있거나 시애틀에 도착을 했거나 했을 것 같습니다. 시애틀에서 한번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제가 어떤 것들을 뭐 샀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자 합니다. 옛날에는 이제 라이브 방송을 좀 자주 했어요. 왜냐면은 되게 구독자분들이 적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라이브 방송하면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막 실망하고 가시거든요. 그냥 잡소리 하면은 운동을 보러 왔는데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좀, 어, 뭐 말씀드리기가 조금, 네, 라이브 방송 하기가 조금 민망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오늘의 리뷰는 컨버스, 컨버스와 함께 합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요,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이에요. 제가 스웨덴 여행을 갔을 때 스니커 앤 스터프라는 가게를 들렀습니다. 그때만 해도 스니커 앤 스터프가 한 육 년 전이니까 굉장히 좀 뭐랄까 이렇게까지 핫하지 않았는데요. 지금은 이미 파리, 런던, 뉴욕, 그리고 뭐 엘에이에도 곧 열린다고 하고, 스니커 앤 스터프 온라인은 우리 굉장히 친숙한 사이트죠. 그런 신발과 어떤 의류를 판매하는 편집샵인데, 거기서 컨버스와 함께 굉장히 예쁜, 제가 또 camo 덕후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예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컨버스 SNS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박스부터가 이미 camo camo 해! Camo camo 너무 좋아요. 여전히 몸에 감! 여기 그리고 SNS Sneakers and Stuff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멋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컨버스라고 쓰여져 있고요. 요 위에는 뭐라고 써있나요? Sneakers and Stuff Department one Star 유에스 오부터 십삼까지 나왔습니다. 어, Mixed Material Contents Number 구구공삼일육. 뭐 이 신발에 대한 정보가 뭐 사이즈 베리에이션까지 여기다가 노출이 되어 있는 정도 아시면 되겠고요. 음, 신경을 좀 썼다, 박스부터. 자, 탭을 한번 볼게요. 자, 컨버스고요. 팔 점 오, 그러니까 구 점 오, 어? 왜 팔 점 오야? 아, 이백칠십입니다. 이백칠십, 이백칠십 달러에서 컨버스 코리아에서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일육일사공육 씨가 바로 스타일 코드가 되겠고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신발임을, 제가 좀 신발에 좀 뭐랄까 관대해요. 어떤 신발이건 좀 다 이쁜 것 같다. 자, 여기에는 다른 컨버스와 같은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제품을 보도록 할게요. Camo camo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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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네, 좋습니다. camouflage로 되어 있고 십일 일날, 십일 일날 발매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속지에 쌓여서 신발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S, 이것이 바로 컨버스 원스타 콜라보 SNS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컨버스 원스타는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크게 뭐 다른 디자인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지는 않, 않겠지만, 보시면은 이게 camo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디자인, 그러니까 프린팅이 된 패턴이 아니에요. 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전부 다 바느질을 통해서 들어간 camouflage인데요. 주변, 어, 조금 집중해서 볼 만한 점은 모든 camo camo들의 재질들이 다 다르다 라는 말, 라는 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검정색의 이 가죽 패턴은 네, 맨들 가죽이고 요거는 스웨이드 재질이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SNS 같은 경우에 성장세가 요즘 굉장히 무서운데요. 뭐 아시아에서는 어떤 어, 아트모스라든지 뭐 미국의 키스라든지 이런 정도의 엔드클로싱이라든지 이런 정도의 영향력을 무섭게 확장해 나가고 있는 그런 제품, 그런 브랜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네, 아주 스니커스 앤 스터프를 비롯한 여러 어, 편집샵들에서 십이일 날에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이 제품은 저는 좀 미리 좀 받아봤고요. 어, 감사합니다. 컨버스 코리아 너무너무 감사하고, 굉장히 camo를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은 요 컬러와 더불어서 보라색 컬러가 나오는데, 보라색 컬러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닷컴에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왜냐하면 컨버스가 저에게 보내주신 게 컨코탭이거든요. 컨코탭을 한번 볼까요? 컨버스 코리아 탭이죠. 자, 어, 천연가죽, 소가죽 구십 퍼센트고요. 면 십 퍼센트, 겉감이 그렇고 안감은 가죽 십사 퍼센트, 면 칠십구 퍼센트, 그리고 밑창은 고무 백 퍼센트. Made in Vietnam. 베트남이 훨씬 더 중국보다 신발을 잘 만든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미 이미지는 공개가 되어 있어요. 하이피스트나 어떤 뉴스들에 보면은 이 색과 보라색 컬러가 있는데 camouflage라는 어, 그런 컨셉으로. 근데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닷컴에서만 구매 가능하고, 이 우리가 아는 이 개구리, 개구리 컬러는 여기저기서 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코 쉬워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 네, 그리고 신발이 좀 예쁘고 디테일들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많은 매니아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스타는 흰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죽에 다른 원스타들과 마찬가지로 어, 구멍이 뽕 뚫려 있는데, 이 반대쪽을 보시면 지금 여러 다른 모양들의 재질 위에다가 구멍을 뚫은 것 보면 요 디테일이 상당히 신경 좀 썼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전체 가죽에다 구멍을 뻥 뚫은 게 아니라 여러 가죽을 조각낸 데다가 구멍을 뚫고 거기에 바느질 마무리를 한 거니까요.
음, 그리고 아까 박스에 써있던 글귀가 여기에 또 써있게 됩니다. 스니커앤스터프와 어떤 신발의 발매 뭐 이런 것들. 되게 웃기네요. 원스타 유에스 오부터 십삼이라고 써있어요. 네, 어, 치킨을 먹었습니다. 치킨이 와가지고 애들이랑 오늘 점심에 좀 브랜드 없는 치킨을 시켰더니 좀 영 치킨 맛을 뭘 알겠습니까만은 어, 이렇게 일단 줄 같은 경우에는 흰색과 검정색 줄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특이할 만한 점은 여기 힐 컵에 에스엔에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SNS 로고예요. 거꾸로 되어 있대요. 요게 에스엔에스의 로고고, 요거는 올스타 컨버스 척 테일러 원스타의 로고가 들어가 있죠. outsole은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그런 원스타의 outsole과 똑같이 생겼고요. 요 앞에도 원스타와 똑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스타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의 제품 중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 거기서 에스엔에스의 감성도 넣어주고 camouflage의 예쁨까지 더해주니 굉장히 예쁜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인솔에는 이렇게 컨버스 에스엔에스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인 것 같아요. 뭐 멋있는 것 같고 한번 착샷 보고 올까요? 자, 한번 신어보도록 할까요? 자, 이든이도 있고 사이즈는 딱 보니까 어, 그 르플레르랑 같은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십인데 아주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끈이 좀 긴 편이에요. 자, 이쪽도 한번 아빠가 신어볼게. 이들아, 이거 어떤 거 같아? 이쁜 거 같아? 왜 이쁜 거 같아?
것 같아.
어? 이든아, 그렇게 가리면 안 나오잖아, 아빠가. camo 느낌이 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무난하다. 근데 사실 제가 camo를 좋아해서 좀 무난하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이든아, 이든이도 왜 빙글빙글 도는 거야? 이쁜 것 같다. 이뻐, 이든아, 이거? 응? 이뻐, 안 이뻐? 네, 착샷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camo를 제가 좀 좋아하기 때문에 좀 예쁜 신발이다 라고 생각이 하긴 하는데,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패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울린다 생각하시면은, 나와 어울린다, 여러분들과 어울린다 생각하면 십이일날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뭐 그냥 그렇네 하고 하면 다음번에 한번 또 다른 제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은 어, 에스엔에스와 컨버스 신발 한번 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